신사 여러분, 60세가 넘으셨는데 발기가 약해지거나 믿을 수 없게 되거나 심지어 완전히 사라졌다면 이 메시지가 오래 들으실 가장 중요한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의 성기능은 단순히 나이 때문에 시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질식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고칠 수 있습니다. 알약이나 수술 없이 단 하나의 간단한 음료로 말이죠. 1분 안에 만들 수 있는 단 하나의 천연 처방이 필요한 곳으로 혈액을 즉시 보내어 몇 년 동안 느껴보지 못했던 단단한 발기력을 되찾도록 돕습니다. 저를 모르신다면 저는 48년 경력의 남성 건강 전문가인 박광성 교수입니다. 수십 년간 수천 명의 남성들이 위험한 약물 없이 자신의 힘, 자신감, 친밀감을 되찾도록 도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전히 작동합니다. 단지 올바른 지원이 필요할 뿐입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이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발기부전의 원인이 낮은 테스토스테론이라고 생각하지만 진짜 문제는 혈액순환입니다. 혈액이 빠르고 충분하게 페니스로 도달하지 못한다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아무리 높아도 소용이 없습니다. 다행히도 여러분 몸의 혈액순환 능력을 깨우는 자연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지금 여러분의 주방에 숨어있는 네 가지 흔한 재료에서 시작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잠시 후 60세 이상의 남성들이 더 단단한 발기력, 더 강한 성기능, 그리고 오래전에 사라졌다고 생각했던 자신감을 되찾도록 돕는 이 1분 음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을 켜서 여러분이 강하고 자신감 있으며 다시 통제력을 느끼도록 돕는 강력한 팁들을 놓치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 메시지가 마음에 와 닿았다면 댓글에 이를 그렇지 않다면 0을 입력하고 제가 어떻게 이 정보를 여러분께 더 유용하게 만들 수 있을지 알려주세요. 자, 그럼 첫 번째 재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전체 처방의 기초를 형성하는 재료입니다. 알약도 아니고 이국적인 것도 아닙니다. 아마 여러분은 마트에서 무심코 지나쳤을 수도 있지만 이것이 가진 힘은 엄청납니다. 바로 비트입니다. 자연이 선사하는 최고의 혈액순환 부스터입니다. 이 모든 것은 혈류를 다른 어떤 것보다 효과적으로 열어주는 놀라운 뿌리채소 하나로 시작됩니다.
몇 년 전 제 환자 중 한 분이셨던 김철수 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66세에 은퇴한 소방관이셨는데 좌절하고 낙담한 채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수님, 저는 아직 아내를 사랑하고 원합니다. 하지만 제 몸이 예전처럼 따라주지 않습니다. 저는 이런 이야기를 셀 수 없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알약도 호르몬도 아닌 바로 비트였습니다. 비트라니 정말요? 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제 말을 들어보십시오. 비트는 단순히 샐러드 토핑 그 이상입니다. 중요한 곳에서 힘을 되찾고 싶은 중년 남성들에게 자연이 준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입니다. 천연 질산염이 풍부한 비트는 우리 몸이 산화질소를 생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이완시키고 열어주어 혈액이 막힘없이 전신을 흐르도록 합니다. 혈액순환이 개선되면 모든 것이 바뀝니다. 발기는 더 단단하고 신뢰할 수 있게 되며 에너지 수준이 높아지고 심지어 뇌 기능도 명확해집니다. 이는 온몸에 산소가 제대로 공급되기 때문입니다. 김철수 씨는 제가 알려드린 비트 기반 음료를 시도했고 며칠 만에 차이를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에너지가 더 생겼고 더 살아있는 기분이 들었어요. 그리고 예, 그쪽도 훨씬 잘 됐습니다. 비트는 또한 심장 건강을 지원하고 혈압을 낮추며 염증과 싸우고 간 해독에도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이것은 단순히 성기능에 관한 것만이 아닙니다. 활력에 관한 것이며 시간과 스트레스가 서서히 앗아간 것을 되찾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성이 놓치는 비밀이 있습니다. 비트를 먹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비트의 효과를 극대화하고 몸이 산화질소를 훨씬 더 빠르게 흡수하고 활성화하도록 돕는 간단한 재료 하나와 함께 섭취해야 합니다. 이 다음 추가되는 재료는 이 음료를 효과적인 수준에서 막을 수 없는 수준으로 변화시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비트의 모든 효능을 제대로 끌어내려면 모든 것을 더 빠르고 더 강하게, 더 깊게 작용하게 만드는 간단한 재료 하나가 필요합니다. 그 재료는 바로 레몬입니다.
하지만 설탕이 들어간 종류는 안 됩니다. 병에 담긴 레몬이 아닌 진짜 신선한 레몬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솔직히 처음 이 방법을 몇몇 나이든 환자들에게 추천했을 때 그들은 제가 미쳤다고 생각하는 눈치였습니다. 레몬이라니, 그게 아래쪽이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물었죠. 하지만 일단 시도해보고 나서는 그들이 이해했습니다. 변화를 느꼈죠. 김민준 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레몬은 단순히 맛을 더하는 것이 아니라 생체 기능을 증폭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레몬에는 비타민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이 비타민C는 여러분의 몸이 비트에서 얻은 질산염을 흡수하고 활성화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레몬이 없으면 그 효과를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 것이고, 레몬이 있으면 불을 지피는 것과 같습니다. 산화질소 효과가 더욱 강력해져서 혈관이 더 완전히 열리고 혈액순환이 더 빨라집니다. 60세가 넘은 남성에게 이것은 망설이는 반응과 단단하고 자신감 있는 발기, 그리고 그것이 지속되는 것 사이의 차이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레몬은 단순히 혈류 개선 이상의 효과가 있습니다. 염증을 줄이고 간 해독을 돕고 수분 보충을 개선하며 심지어 욕구와 성기능을 저해할 수 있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춰 기분까지 좋게 만듭니다. 작은 과일이지만 그 영향력은 엄청납니다. 김민준 씨는 이 음료를 며칠 마시고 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침실 문제만이 아니었어요. 머리가 더 맑아지고 행복해졌습니다. 아내는 제 피부가 더 좋아 보인다고까지 하더군요. 이것이 바로 자연적인 방법의 아름다움입니다. 처음에 염두에 두었던 한 가지 목표를 훨씬 뛰어넘는 이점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비트와 레몬이 함께 강력하더라도 이 조합을 완전히 새로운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한 가지 재료가 더 있습니다. 이것은 남성의 활력을 수세기 동안 지원하는 데 사용되어 온 자연적인 뿌리 식물인데 현대 과학이 마침내 그것이 얼마나 놀라운지 입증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혈류만 돕는 것이 아니라 테스토스테론을 활성화하고 성기능의 가장 큰 적, 즉 스트레스를 진정시킵니다. 다음에 이 재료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제가 언급한 그 자연적인 뿌리는 바로 생강입니다. 60세 이상의 남성들이 자신의 힘과 자신감을 되찾고자 할 때 가장 강력하면서도 간과하기 쉬운 조력자 중 하나입니다. 저는 제 오랜 환자 중 한 분인 이진우 씨에게 처음 생강을 소개했던 때를 아직도 기억합니다. 72세이셨고 머리가 맑고 삶에 대한 열정이 가득하셨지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교수님, 제 활력이 사라졌습니다. 성기능은 들쑥날쑥하고 솔직히 말해서 창피합니다. 우리는 이미 비트와 레몬으로 혈액순환 개선에 힘쓰고 있었지만 여기에 생강을 추가했을 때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생강은 단순히 주방 향신료 그 이상입니다. 남성에게는 자연적인 powerhouse입니다. 현대 연구에 따르면 생강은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최대 17%까지 높일 수 있으며 나이든 남성에게는 종종 이것이 바로 몸이 기다려온 정확한 활력 증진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테스토스테론에 관한 것만이 아닙니다. 생강은 황체형성 호르몬 LH도 증가시켜 여러분의 몸이 자연스럽고 안정적인 방식으로 자체 테스토스테론을 더 효율적으로 생산하도록 돕습니다. 생강이 나이든 남성에게 특히 강력한 이유는 코르티솔, 즉 스트레스를 낮추는 능력 때문입니다. 스트레스는 성기능의 조용한 살인자입니다. 혈관을 죄고 욕구를 죽이며 친밀감이 의존하는 바로 그 자신감을 빼앗아갑니다. 생강은 그것을 되돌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신경계를 진정시키고 염증을 낮추며 몸이 편안하고 준비된 상태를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그때 진정으로 지속적인 성기능이 나타납니다. 억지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흐름에서 말이죠. 이진우 씨는 몇 주 후에 돌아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수님, 뭐라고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다시 저 자신이 된 것 같아요. 그것이 생강의 역할입니다. 문제를 감추는 것이 아니라 문자 그대로 뿌리에서 치유하는 것입니다. 이제 혈류를 위한 비트, 흡수를 위한 레몬, 그리고 호르몬을 깨우고 스트레스를 잠재우는 생강으로 기초가 단단해졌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성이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한 가지가 더 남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여러분의 결과가 일관되지 않았던 바로 그 이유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음식이나 비타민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몸이 매일 의존하는 어떤 것인데 그것이 부족할 때 성기능은 조용히 저하됩니다. 왜 그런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 즉 더 강해진 혈류, 더 나아진 흡수, 더 건강한 호르몬 지원에도 불구하고 몸에 단 한 가지가 부족하다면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바로 깊은 세포 수준의 수분 보충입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가벼운 탈수조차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깨닫지 못합니다. 제 환자 중에 이정호 씨라는 분이 계셨는데 69세였습니다. 69세이신 이정호 씨는 활력이 넘치고 건강관리를 열심히 하시는 분이셨습니다. 식습관도 개선하고 매일 걷기 운동도 하셨고 심지어 영양제도 챙겨 드셨죠. 하지만 여전히 교수님 예전처럼 힘이 나지 않습니다. 노력은 하는데 몸이 따라주질 않아요. 라며 답답함을 토로하셨습니다. 제가 이정호 씨에게 처음 물어본 것은 물을 얼마나 드십니까? 였습니다. 그는 멋쩍게 웃으며 충분히 못 마시는 것 같습니다. 라고 인정했죠. 수분 섭취가 그리 대단치 않게 들릴 수 있지만 우리 몸에는 절대적으로 필수적입니다. 심지어 약간의 탈수 상태만 되어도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관이 수축하며 순환이 느려집니다. 특히 성기능을 원하는 남성에게는 조용한 방해꾼이죠. 근육 반응이 둔해지고 에너지도 떨어지며 발기는 불규칙해지거나 아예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반 물 대신 좀 더 강력한 효과를 지닌 것을 추천합니다. 바로 코코넛 워터입니다. 코코넛 워터는 자연이 선사한 완벽한 수분 공급원입니다. 칼륨과 마그네슘 같은 전해질이 풍부하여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단순한 수분 보충을 넘어 혈관을 이완시키고 건강한 신경신호 전달을 돕고 심장을 튼튼하게 유지해줍니다. 이 모든 것이 중요한 순간에 더 나은 신체 반응으로 이어집니다. 제 환자 중 김준영 씨가 이 방법을 시도했습니다. 그는 아주 간단한 변화만 주었습니다. 매일 마시는 음료에 코코넛 워터 한 컵을 추가했을 뿐이죠. 불과 며칠 만에 그의 에너지가 넘치고 피부도 좋아 보였으며, 그쪽도 훨씬 더 자연스럽고 꾸준하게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입니다. 적절한 수분 공급 없이는 아무리 좋은 영양분이라도 필요한 곳으로 제대로 이동할 수 없습니다. 코코넛 워터를 연료 파이프라인처럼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것이 원활하게 움직이고 흐르게 하여 몸이 최고의 성능을 발휘하는데 필요한 지원을 전달하는 것이죠. 이제 강력한 네 가지 재료 비트, 레몬 생강, 그리고 코코넛 워터까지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이 모든 것을 하나로 합칠 시간입니다. 이 재료들을 정확히 어떻게 조합하여 1분 안에 만들 수 있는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음료로 만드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모든 것이 현실이 됩니다. 각 재료의 힘을 알았으니 그것들을 어떻게 합쳐서 1분도 안 걸리는 간단하고 삶을 변화시키는 음료를 만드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레시피를 처음 제 환자 중 한 분인 박성호 씨에게 알려드렸을 때 몇 년간 힘든 시간을 보내고 회복 중이시던 74세의 그분은 이렇게 간단한 것이 그토록 큰 효과를 낼 수 있다고 믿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시도해볼 의향은 있으셨죠. 그는 "교수님, 정말 이렇게 간단하다면 손해볼 게 없죠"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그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저에게 말했습니다. "10년 전에 이걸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요." 자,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중간 크기의 비트 2개를 준비해서 껍질을 벗기고 적당한 크기로 자릅니다. 신선한 레몬 반 개에 즙을 짜서 넣습니다. 그리고 신선한 생강뿌리 약 2.5 cm 1인치 정도를 얇게 썰어 넣습니다. 가루 생강 말고 진짜 생강을 쓰세요. 그런 다음 코코넛 워터 한 컵을 부어줍니다. 이 모든 재료를 믹서기에 넣고 부드러워질 때까지 갈아줍니다. 좀 더 묽은 질감을 원하시면 걸러내셔도 좋지만 어떤 분들은 걸쭉한 식감을 더 좋아하기도 합니다. 이건 취향에 따라 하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신선함입니다. 자연에 가까울수록 몸은 더 잘 반응할 것입니다. 이 음료는 성관계나 신체 활동을 하기 약 30분에서 60분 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성들이 놀라는 것은 몇 시간 후에도 느껴지는 변화입니다. 더 또렷하고 안정감을 느끼며 자신의 에너지와 존재감에 더 연결된 느낌을 받습니다. 몸을 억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지원해주면 몸은 올바른 도구를 받았을 때 빠르게 반응하는 것이죠. 박성호 씨는 이 음료를 마신 후 따뜻한 기운이 느껴졌다고 말했습니다. 초조하거나 인위적인 느낌이 아니라 그저 다시 살아난 것 같았다고요. 이것이 바로 이 처방의 아름다움입니다. 단순히 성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그치지 않고 자신을 되찾는 기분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제 여러분은 이 음료를 마신 후에 정확히 어떤 일이 일어날지, 그리고 얼마나 빨리 효과를 볼 수 있을지 궁금하실 겁니다. 그 이야기에 대해 나눠보죠. 그 답이 여러분을 놀라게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럼 이 음료를 마신 후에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대부분의 남성들이 예상하지 못하는 부분이지만 한번 느껴보면 다시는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됩니다. 박성호 씨가 처음 이 음료를 마시고 다음날 아침 저에게 전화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안에 뭐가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몇 년 만에 이렇게 맑고 이렇게 안정적이고 이렇게 강한 느낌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박성호 씨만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많은 남성들도 제게 말합니다. 효과가 눈에 띄고 종종 놀라울 정도로 빠르다고요. 보통 30분에서 60분 이내에 미묘한 변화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가슴 속에서 따뜻한 기운이 감도는 느낌이죠. 팔이나 하체에 애은은한 활력이 돌게 되죠. 신경을 곤두세는 인위적인 에너지가 아니라 내 몸이 드디어 깨어난 듯한 훨씬 더 실제적이고 근본적인 힘 말입니다. 혈액순환이 개선되면서 모든 기능이 원활해집니다. 발기는 더 단단하고 유지하기 쉬워지며 반응 시간도 단축됩니다. 촉각에 더 민감해지고 타이밍 조절도 더 자연스러워지며 파트너와 더 깊이 연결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육체적인 변화만이 아닙니다. 감정적인 변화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 음료가 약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겁니다. 단순히 즉각적인 반응을 쫓는 것이 아니라 본래의 나 자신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침실에서의 변화를 넘어 낮 동안 정신이 더 맑아지고 활력이 생기며 오후에 갑자기 지치는 현상도 줄어들고 삶에 대한 낙관적인 태도가 다시 생겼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한 환자분은 이 느낌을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마치 제 몸이 드디어 다시 제 역할을 기억해낸 것 같아요. 이건 단순한 신체적 변화가 아니라 감정적인 변화입니다. 몸이 제대로 움직이면 자신감이 돌아오고 걸음걸이부터 달라집니다. 확신을 갖고 자신을 드러내게 되죠. 그리고 그런 에너지는 전염성이 강합니다. 파트너도 느끼고 당신 자신도 느끼고 인생이 다시 설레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이 모든 것이 60대 이상 남성들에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왜 이 음료가 단순히 도움이 되는 것을 넘어 인생의 이 시기에 필수적인 존재가 될까요?
마지막까지 힘을 내봅시다. 왜냐하면 이 마지막 이야기가 이 모든 것을 마무리 짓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성기능을 향상시키는 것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60대 이상의 모든 남성이 다시 느껴야 할 훨씬 더 깊은 무언가를 되찾는 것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인생의 이 단계에서 대부분의 남성들은 즉각적인 해결책만을 찾지 않습니다. 일시적인 효과와 진정으로 작동하는 것 사이의 차이를 알 만큼 충분히 경험하셨죠. 이것이 이 음료를 그토록 강력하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단순히 하룻밤을 개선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에 대한 더 나은 느낌을 선사합니다. 70세에 전직 해병대원이셨던 김영호 씨와 이야기 나눴던 때가 기억납니다. 강하고 자부심이 강했지만 조용히 자신감 상실의 무게를 짊어지고 계셨죠. 그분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 교수님, 저는 예전처럼 남자다운 느낌을 다시 받고 싶습니다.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저 자신을 위해서 말이죠. 저는 그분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정확히 이해했습니다. 평생을 이끌고 만들고 지켜온 분에게 갑자기 몸이 예전처럼 따라주지 않을 때 얼마나 힘들지 알기 때문이죠. 이것이 바로 이 음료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노화가 서서히 약화시키는 핵심 시스템들, 즉 혈액순환, 호르몬 수분 공급, 염증 문제를 다루어 몸이 다시 힘과 명료함으로 반응하는 데 필요한 지원을 제공합니다. 결과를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당신 안에 있지만 올바른 신호를 기다리고 있는 무언가를 해방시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친밀함, 진정한 연결을 다시 나누는 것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더 꼿꼿하게 걷고 더 깊이 잠들고 내 몸 안에서 더 살아있는 기분을 느끼는 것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나이가 변하게 할 수는 있지만 당신의 힘을 빼앗아갈 수는 없다는 것을 스스로에게 증명하는 것입니다. 김영호 씨는 2주 후에 다시 오셨습니다. 악수를 하며 환하게 웃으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죠. 영원히 잃어버린 줄 알았던 것을 되찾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는 단순히 발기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자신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던 겁니다. 자, 이제 이것이 왜 작동하고 왜 중요한지 이해하셨으니 모든 것을 종합해 봅시다. 왜냐하면 제가 여러분께 남기고 싶은 마지막 메시지가 오늘부터 여러분의 건강 자신감, 그리고 미래를 보는 방식을 바꿔놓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신사 여러분, 이것이 바로 단 하나의 간단한 음료가 인생의 이 시기에 여러분이 느끼고 기능하고 살아가는 방식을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함께 많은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혈액순환을 돕는 비트의 힘부터 질산염 활성화를 돕는 레몬의 효과까지 말이죠. 테스토스테론을 지원하고 스트레스를 진정시키는 생강을 더했고 세포 수준에서 몸에 수분을 공급하는 코코넛 워터를 포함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1분도 채 걸리지 않고 만들 수 있지만 몇 년 동안 느껴보지 못했던 강하고 단단하며 통제력을 되찾은 느낌을 갖게 해주는 음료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는 이것이 육체적인 것만이 아닌 감정적으로 진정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실 이것은 결코 단순히 기능에 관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다시 자신처럼 느끼는 것에 관한 것이고 조용한 자신감을 갖고 방에 들어서는 것에 관한 것이며 60대, 70대 혹은 그 이상에서도 당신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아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아직 한참 멀었습니다. 절대 끝이 아니죠. 저는 여러분과 똑같은 평범한 남성분들이 이걸 통해 변화하는 모습을 수도 없이 지켜봐 왔습니다. 자신의 전성기는 지났다고 생각했던 분들, 친밀한 관계는 더 이상 기대할 수 없다고 여겼던 분들, 심지어는 모든 것을 포기하려 했던 분들까지 말입니다. 하지만 이 작은 변화 하나가 그들의 몸이 여전히 얼마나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러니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와닿았다면 꼭 한번 시도해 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것이 어떤 기적의 약이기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의 몸과 자신감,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에 보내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아직 건재해. 내 안에는 여전히 힘이 남아있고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라고 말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은 아직 끝에서 멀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이건 단지 시작일 뿐이라는 겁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고 오늘 제가 나눈 정보가 유용했다고 생각하신다면 작은 부탁 하나만 들어주시겠습니까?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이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과 같은 더 많은 남성들이 이 중요한 정보를 찾도록 돕고 특히 조용히 힘들어하며 어디에서 도움을 받아야 할지 모르는 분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간단한 클릭이 누군가 오랫동안 기다려온 변화를 시작하는 계기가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건강 활력 그리고 자신감을 향상시킬 수 있는 이와 같은 자연적이고 과학적인 기반의 전략들을 더 듣고 싶으시다면 반드시 채널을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을 켜두십시오. 60대 이상 남성분들을 위해 특별히 고안된 그 어떤 유익한 팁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이 음료를 시도해 볼 계획이거나 이미 효과를 보고 계시다면 댓글에 예를 입력해 주세요. 아직 확신이 없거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연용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모든 질문에 최선을 다해 답변하고 필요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메시지에 진심으로 공감하시고 이 채널이 전 세계의 나이든 남성들에게 정직하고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계속 전달할 수 있도록 응원하고 싶으시다면 아래 링크를 통해 작은 기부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어떤 도움이든 저희에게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계속 강함을 유지하시고 늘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을 잃지 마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전히 건재하고 멋진 당신 자신을 자랑스럽게 여기십시오.